안녕하세요. 아토님과 함께하는 야생 2부입니다. 저희가 지금 많은 걸 발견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금 용암이 하나 보이고 여기 이쪽이 아토님의 흔적입니다. 아닌가? 아토님의 흔적인가 봅니다.
지금 용암이 있는데 있습니다.
용암이 있는데 있다고 합니다. 과연 거기에 다이아가 있을까요? 다이아가 있다면 운이 좋고 다이아가 없다면 운이 안 좋습니다. 둘 중에
다이아가 없군요.
에휴, 운이 안 좋습니다. 과연 이게 마지막으로 끝날 때까지 될까요?
오, 콩콩이도 살았다.
과연 네, 됐습니다. 일단 어쨌든 일단 이거 부시면서 어디 있습니까? 헛, 헛. 물을 아니 뭐였지? 아토님! 저한테 오십시오.
네.
일단 오십시오. 그냥 저한테 오십시오. 잠시만요. 여러분.
그럼 밥
네, 여러분.
밥 안 먹게.
네, 여러분. 아토님이 지금 다이아를 발견했다고 합니다. 어디 있습니까?
여기요.
아, 저쪽에 있군요. 잠시만요. 제가 기다리십시오. 어디입니까? 도대체.
여기요.
여기가 어디입니까?
위로 올라와 와보세요.
여기인가?
제가 길을 뚫어드리겠습니다.
여기 있군요. 제가 길을 뚫겠습니다. 헛, 헛, 헛.